미술 작품이나 문예 작품은 재주와 기술로 그리고 쓰는 것이 아니며 마음으로 그리고 써야 좋은 작품이 나온다는 게 저의 평소의 지론입니다. 올해 출품작들이 그렇고 특히 수상작들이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지속적인 문화예술 활동과 진정한 신행을 통해 행복하시고 성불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대회장 이계진 합장.
싸우지 않는 세상, 서로 나누는 세상, 상대를 존중하는 세상, 이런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큰 박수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지연 장려상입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박현일.
아, 박현일 장려상입니다. 축하합니다.
그래.
김가연 축하해주세요.
오, 이야, 100만 원
오,
아, <laughs>
대박.
오.
또 그 밑에 도량이도 있고 여기도 있고 보물을 한 200점 넘게 숨겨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천 시상 다 했고 남았는 혹시 시상 못하신 분들 있으면 나오세요. 그리고 김아진 우수상입니다. 제가 3만 원이야. <laughs> 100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주여경 왔습니까? 아, 우리 여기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요 마이크 있는데 한번, 예.
큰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세계적인 화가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여경 학생 왔습니까? 주여경, 예, 이쪽으로 나오세요. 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해를 거듭할수록 상의 규모도 늘리고 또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고맙게 또 반갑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정지우, 장한유, 한유구나.
그래 지역에서 이렇게 또 시댁까지 와주셔서
한유 입선 축하합니다. 네, 18번, 팔찌기
네,
감사드립니다.
18번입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국회 대회장을 맡게 됐는데 와 보니까 참 많은 분들이 좋은 작품을 냈고
네, 시상에는 성불사 주지스님이신 법광
네,
수고하신 분들이 참 많으십니다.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특히 어린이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는
자, 이름, 먼저 이름 되시죠? 누구예요?
예,
그런 문화재가 된 것 같습니다.
임영진,
네,
수상자 여러분 축하합니다.
네.
이주현, 이진아, 이호윤, 임하진, 장은석, 조은세, 조주찬, 지혜리.